영치킨 팀에게는 이번 매치에서의 치킨이 없으면 역전이 안 됩니다. 갖고 싶은 마음에.
야, 이거 어택이거든요.
아, ATA는 못 참아요.
ATA는
못 말려.
아, 이거
남달라요.
ATA는 못 말려.
그렇죠.
자, 킹슬레이어가 왔습니다.
네.
자, 로바가 그래도 한 명 스페로 잡긴 했는데
아, 리니월.
아! A 네, 최고의 공격 성향 자랑하고 있거든요.
일치킨 팀들이 웃고 있어요.
그렇죠. 오, 너무 급한 거 아닌가요?
그래도 네,
오, 근데 체력 많이 빠졌어요.
화염병 계단
화염병.
오, 그런데 2층에 있어요.
뒤로 숨어야죠.
와!
섀도우.
와, 섀도우. 그렇죠, 여기
야, 파쿠르로.
오, 던졌던
와!
화염병!
화염병에 오히려 동료가 붙었습니다.
리뉴얼 게이밍 어떻게 된 건가요?
아, 이거 자, 다미만
자, 그래도 답이 확킬!
킬 포인트.
확킬!
남았어요.
네, 킬 포인트 하나 얻고 나서 도망가야죠.
네.
2kill.
좀 좋겠는데요, 화염병.
화염병 던집니다.
<laughs>
<laughs> 화염병 들어와요.
아, 들어가요, 들어가.
참아야 돼요. 참아야 돼요.
아, 못 버티죠, 이거.
아, 리니월 16위로 탈락합니다. 자, T1이 계속 사격으로 쳐내고 있고요. 이 그리핀 대기 중이거든요.
자, 이 참호 지역은 먼저 들어간 인원들을 캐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잘 숨어 있거든요.
먼저 맞고 시작해야죠.
아, 멘털이 멜로포 기절시켰고요.
예. 모르면 맞아야죠.
맞아야죠.
세스와 멜로포 기절.
근데 detonator 게이밍 화이트도 너무 좀 안일하게 판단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네. 이 참호는 A급 지역이에요. A급 지역.
그렇죠.
자, 미키 기절. 자, 마차오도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고요. 위치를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한 대 맞고 진입을 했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위치 다 알고 있어요.
오, 투하트 기절, 투하트 기절.
마차오. 자, 근데 확kill 찍히기 전에 그대 이걸 메워줄 수 있는 움직임!
자, 그리고 페리피어에 먼저 점을 찍었던 젠지 피오가 잡혔습니다.
네. 나머지 3명은 아직 도착하지 못했어요. 아프리카 프릭스가 그쪽을 뺏었습니다.
네.
자, 참호 쪽 전투에서 주고받는 킬 로그가 올라오면 아프리카 프릭스가 기분 좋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피오 선수도 좀 마음이 조급했던 나머지 빠르게 좀 정보를 획득하고 싶었는데 아프리카 프릭스가 좀 더 빨랐죠.
아, 그리고 그리핀이 확킬이 찍히지 않는 선에서 지켰습니다. 아, 치열해질 것 같아요.
자, 수류탄.
래시 수류탄 잘 쟀는데요.
와, 치즈!
와, 시즈!
와, 래시!
아, 레시 수류탄!
와, 수류탄 기가 막혔죠?
이거 셋이 갔습니다, 수류탄에.
아, 다 갔어요. 넷픽스 빼고 저 안쪽은 다 기절입니다.
네, 방금 일직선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정말 정확하게 쟀어요.
야, 이건 매드클랜이, 아, 예.
와!
이건 레시, 예, 이건 레시 선수가 팀 구했습니다.
아, 고엔고 갑니다.
네.
예, 열려 있어요.
자, 일단 ATN은 두 명밖에 없긴 한데, 아, 섀도우가 빱니다.
자, 아, BRDM 쪽을 선택하네요.
와.
이거 주차 잘해야 돼요.
<laughs> 네.
네. 자, 킬까지 만들어내는 다나와.
네, 좀 아쉬운 건 이제 차량 4대가 있어야 되는데, 예, 쉽지 않거든요. 여기 버티기가.
자, 그리핀의 견제도 매섭거든요.
핫해질 전망이라고 했는데, 자, 담원기아는 먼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네.
먼저 자리 잡고 있었어요.
아예 들어왔어요.
자, 레시 돌진, 레시 돌진.
아예 들어왔어요, 매드클랜.
아, 망대가 이엔드 기절시켰고요. 언더 기절.
오, 대박아!
오, 대박.
상처 없이 밀어내고 있었고요, 로키.
자, 투택 기절.
아, 이러면은
레시만 남았어요. 레시. 자, 레시의 위치 알 수 있나요? 아, 그리고 수류탄으로 마무리를 지었어요. 오히려 레시가.
아, 이 상황에서 빨리만 네,
아, 마무리됐네요.
네. 아, 이거 메우긴 했는데 T1도 가만두질 않아요.
그렇죠. 시간 주지 않고 있는 T1입니다.
네. 이걸 깔끔하게 다 잡았어야 되는데 밀고 오는 거를 리드 샷 단계에서 다 끊어냈어야 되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은 몸을 낼 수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좀 피해가 누적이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다나와 살루트 서울 기절. 하나 더 날아옵니다.
위험해요, 이것도.
오!
와, 한 방에 갔습니다.
아웃!
투하트.
아웃이에요!
엔터포 36 3인이고요. 아, 투하트가 MK14 들고
와, 진짜 이
화 많이
있어요.
선수에게 MK14라니요.
났나요? 예.
아, 인디고까지 기절.
화가 많이 났어요.
네. 그쪽 구도에서의 피해를 어떻게 막아낼 수 있느냐고!
좋아!
아,
로아!
아!
에스토가 로아를 잡아냈고요.
네.
타 디비전이 또 살아나요.
네.
그렇죠.
자, 스타로드 마무리되면서 236 정리됐습니다.
EM텍 입장에서는 약간 불편해졌는데요. 마치 게이밍 클럽이 괜히 옆단지로 들어와서 본인들의 4인 유지를 하면서 나올 수가 있을지.
자, 그리고 이노닉스가 크게 뒤를 노려주고 있는데 반대편에 OPGG도 들어왔어요. 자, 수라 체력 다시 살리고 있고
네, 일단 여기로 들어온 것 자체가 본인들이 이제 수류탄을 맞아줄 수 있는 아주 편한 각도로 들어왔기 때문에, 자, EM텍 공략 시작하죠.
표현의 수류탄
자, 이거 조금 짧았고요.
일단 아직 건물 안쪽에 있어요.
나가는 것도 힘들어요.
오, 안에 들어왔어요.
야, 규현!
아, 들어간 것 자체가, 예, 이미.
네.
자, 그리고 이노닉스가 히카리를 끊었습니다.
또 치킨을 먹고 싶어하는 맹수들만 남았기 때문에
아하.
<laughs>
더 힘든 싸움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자, OPG, 예, 무시하고 그래서 숲 쪽 한번 저희도 한번 땅 문서 가져갈게요 하면서, 아, 참, 젠지
맹수인데 배고파요. 네. 아, 그런데 EJ가 또 박스 뒤에 있었군요.
공멸하네요, 여기서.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네.
자, 아프리카 프릭스는 1치킨 팀이고 킬 포인트를 어느 정도 갖고 있거든요. 현재 48kill, 49kill이 됐습니다. 수류탄!
아, 그래서 담원기아는 회전각이 없어졌습니다.
야,
예, T1이 위쪽에 있고 아래쪽엔 제타 디비전이 숨어 있어서 아예 불가해요. 그냥 계속해서 샌드위치 각을 볼 수밖에 없어요.
한시야 잡히면서 아프리카 프릭스는 EJ만 남아있습니다.
이것도 위험합니다. 이것도 위험해요.
마무리가 아오.
엎드리고.
네, 연막탄 치면서 연막탄 6개거든요.
네.
네. 아, 폭시가 내려갔어.
아!
아,
오, 그리핀.
근데 제타 디비전.
네, 이거는 모든 이벤트는 킬 로그가 서로 교환이 된다? 그리핀 입장에서 좋아요. T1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 제타 디비전이 한 명 잡혔고요. T1이 또 담원기아와의 전투를 이어갑니다.
네. 담원기아 너무 힘들어요. 예, 위쪽을 가도 T1이 있고 아래쪽을 가도 제타 디비전이 있고, 예, 난공불락의 어떤 성벽이 북쪽, 남쪽 다 쌓여 있어요.
네,
자, 그리고 빈 기절이고 언더는 자기장 맞고 있거든요.
힘들어요.
로키 기절.
자,
앞쪽에서는 그리핀이 기다리고 있고.
잊고 싶지 않아요.
네,
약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야, 이거 머리 제대로 노리고 있거든요. 맥조라. 근데 안 쏩니다.
아, 근데 여기 쏘면 못 들어가요.
그렇죠.
이거 기어서 들어갈 것도 생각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약간 경계심이 풀렸기 때문에. 예,
모르니까.
그렇죠.
맥조라 지금 다 몰라요.
네.
예, EM택도 잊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밀바 쪽에서의 마지막 점자기장은요, 한 명에서도 치킨을 만들어 놓을 수 있어요.
아, 제타. 아, 그렇죠.
네.
이 연막 싸움 안에서의 그 닌자 플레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고 에스더 기절이네요.
야, EM택 스톰엑스도 힘을 좀 냅니다.
힘을 잘 주고 있어요. 외곽을 정리하고 in circle에서 자리를 잡는 것은 제프로카가 맡아주고. 이런 힘의 균형.
오, T1 무너져요.
야, 진짜 제타 디비전 교전력. 아니, 그래도 T1이 계속 주시하고 있었는데.
와, 그렇죠.
와,
와!
와, 두 명으로 네 명을 마무리 지었어요.
진짜! 그러면 그리핀이 thank you!
자, 투하트.
힘든 거 다 처리해줬네? Thank you.
네.
이제 간다. 와!
아!
그로자의 MK14의 3레벨 헬멧에 3레벨 조끼에.
아니 이게 심상치 않은 게 그리핀 2번 매치 시작하기 전에 21kill이었는데 지금 벌써 12kill이에요.
그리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쪽을 쓸고 가면서 박스 안에서 그로자 하나 더 있습니다.
와, 아, 화염병 마무리.
그로자 파티예요. 그로자 파티예요. 스토맥스도 남쪽을 계속 주시하고 있어요.
네.
맥주를 들켰어요.
오, 들켰어요. 그리고 젠지는 마무리.
들켰는데 다시 도망간 거 아닌가요?
BRDM 뒤쪽으로 오,
오?
네네.
그리고
<laughs> 이게 되게 웃긴 게 저 BRDM이 한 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오?
뚫어버리려고 할 때 여기서 허리춤에서 자르게 된다면 그리핀의 마스터 플랜 무너집니다.
그렇죠.
자, 그리핀 들어가고
매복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그리핀 갑니다.
자, 그리핀 이동.
양각이 돼요. 양각이.
자, 여기서 위키드가
OPC 보내주고 패스해주고
자, 들켰어요.
그리고 메터링이
걸렸어요.
들켰어요.
맞긴 했는데요.
자, 메터리 봤는데.
양각 됐는데요.
네.
양각 됐는데요.
자, 투하트.
자, 위키드 있어.
위쪽에서 위키드 위키드.
위키드. 아! 그런데 사방에서 샷이 들어옵니다. 투하트만 남았어요.
와,
와,
아, 이거 정리.
이러면은 EM택 입장에서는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기력전!
네.
그렇습니다. 아, 이러면 맥조라 갈등이 되죠. 어떻게 하지?
네.
어떻게 하지?
킬 포인트 올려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하지?
EM택을 잘라야 되나?
근데 ATA도 치킨이 없어요.
네, 끝까지 이실 노려야 되는. 그러기 위해서는 그리핀을 좀 살려줄 수 있는 구도가 돼야 되는데.
자, 들어갔나요?
또?
신혁준 투하트
아, 픽터킬.
오?
들어갔어요.
아, 폭시 기절. 아, 확실히 났죠.
아, 고민 해결! 아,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아, 네.
투하트는 in circle이거든요.
아, 이쪽인가요?
그렇죠.
마지막에.
여기 쏘게 되잖아요.
아, 수류탄!
그냥.
아, 투하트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빠밤 빠밤
빠빠밤!
오!
아, 맥조라!
맥조라의 마지막 판단은 이거였습니다.
갑니다.
그래, 투하트를 잡고 1kill이라도 먹자.
그러면 EM텍이 가져가는 킬수는 적어지니까요.
자,
오히려 리뉴얼 게이밍의 킬수를 못 따라잡았습니다.
그리고 킬을 주지 않기 위한
와, 그래도 마지막에 EM텍
아, 카리브로카! EM텍 스톰엑스!
이 치킨 팀으로 올라가면서 리뉴얼과 함께 위너 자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자, 페리피어 위쪽 자기장이 잡혔습니다. 밀밭과 숲이 있는 이 원이 아래쪽으로 튀자마자 참호 지역을 선점한 그리핀은 힘을 과시하며 많은 킬수 16kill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서쪽을 빠르게 점령한 EM텍 스톰엑스, 제프로카 선수가 밀밭에서 포탑 역할을 해주고 나머지 세 선수들이 그리핀을 밀어내며 아주 영리하고 꼼꼼한 플레이 보여줬죠. 바로 새로운 이치킨 팀이 탄생합니다. EM텍 스톰엑스 이치킨 34kill로 2위로 등극하게 됐습니다. 자, MOM마저도 꼼꼼합니다. 바로 제프로카 선수가 선정이 됐는데요. 제프로카 선수 이번 매치에 2포인트까지 추가를 하면서 130포인트를 획득하게 됐고요. 팀 내 최다 킬인 3kill을 올렸고 데미지는 406을 기록하게 됐습니다.